능력의 옷을 입어야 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이제 예수 믿고 은혜 받고 나니까 내 안에 문제가 하나 발견되는데 내가 천국을 갈 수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딱 죽으면 천국 갈 확신이 있습니까? 저는 없었어요. 근데 내가 성령의 능력을 안 받았느냐? 받았죠. 수많은 은사를 받았습니다. 근데도 내가 오늘 딱 죽으면 천국 갈 수 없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내가 지금 딱 눈 감으면 예수님이 나를 모른다 할 것 같아서 그때 참 죽으라고 기도했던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은혜가 정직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년 반 가까이를 하나님 앞에 정직한 시간을 가졌어요. 그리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천국 가려면 네가 예수 안에서 살아야 된다. 그 예수 안에서 사는 게 뭡니까? 할 때에 계명을 지키는 건데 특별히 생각이 바로 영의 생각이 되어야 된다. 로마서 팔 장에. 그리고 났더니 이제 생각을 바꾸고 나는데 하나님께서 너 이제 회개해라. 내가 이 땅에 지금 너네들한테 호흡을 준 이유는 회개의 시간을 주는 거단다. 그래서 제가 회개를 치열하게 했습니다. 입만 열면 회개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주님 앞에 딱 갔는데 천국 못 갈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는데 그게 이제 뭐냐면 회개가 안 될 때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 나오는 이유는 예수 믿어서 천국 가기 위해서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데 내가 이런 상황이 이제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회개에 대해서 십계명을 가지고 회개해라, 말씀을 통해서 회개해라, 네가 했던 말에 대해서 회개해라. 예, 기도를 간절하게 했죠. 회개가 끝나니까 이제 십자가의 영광이 오는 거예요. 나는 우리는 매일 죽어야 됩니다. 십자가에서.
여러분, 내가 오늘 딱 죽었는데 이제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는 찬스는 이 땅에서밖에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신앙생활을 바르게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 이 기회를 놓쳐버리면 우리는 영원히 천국으로 가든지 지옥으로 가든지 둘 중 하나예요. 근데 내가 천국 가려면 우리의 의지로 가는 게 아니에요. 십자가의 은혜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국 강단이 이 천국 준비를 안 시켜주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많이 듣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천국 준비. 그래서 이제 그렇게 기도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너가 성화 사역을 하는데 남들이 너에게 물어볼 때 너가 지성호 목사가 말하는 성화가 뭐냐 할 때에 예수 안에서 사는 거다라는 것을 잡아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천국 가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 예수 안에 살면 천국 그냥 가는 거예요. 이미 천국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 밖에 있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으면 내가 이 자리에서 지금 죽어도 천국 가는 거죠. 근데 이 시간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 믿고 내가 회개 안 하고 평생 악으로 살면 그거 좋은 거 아니에요. 내 영혼에 문제가 반드시 올 수 있어요. 내가 오늘 딱 눈 감아도 나 천국 간다 라는 이 믿음의 확신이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가 말하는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생각, 산다는 건 뭐냐면 생각을 바꾸면 마음이 바꾸고 마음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어져요. 이게 갈라디아서 오 장. 그러면 우리 열매가 달라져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인 거죠. 그러니까 성령님의 열매를 맺게 돼 있는 거예요. 내 열매가. 근데 그걸 예수 안에 들어가니까 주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사도 바울이 칠십이 번에 걸쳐서 예수 안에서 살아야 된다. 우리 예수 믿고 내 맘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살아야 된다. 그래서 예수 안에 그 출발이 뭐냐? 영의 생각이다. 생각을 해야 마음을 품고, 마음을 품어야 행동하고, 행동을 품어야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의 영광을 지나서 이제 우리의 기도의 장소는 바로 지성소예요. 지성소. 하나님 보좌 앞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히브리서에 보게 되면 휘장 되신 예수님이 열어놓으셨어요. 그 길은 살 길이에요. 새로운 길이에요. 여러분 기도가, 그 기도가 이렇게 좀 바뀌어지길, 여러분이 기도하는 장소가 비록 이 땅에 앉아있지만 내 영혼은 보좌 앞에서 기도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은혜가 있었어요. 어느 날 저기 소성전에서 이제 기도하는데 내가 알겠어요. 우리가 방언 받으면 알듯이 이 방언은 이 구원받는 게 아니거든요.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 것이고 성화로 구원받는 건 아니에요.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소돔과 고모라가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망한 거예요. 그러니까 거룩은 하나님 나라의 통로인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깨끗하게 안 살면 그 자체가 구원이 없는 거예요. 구원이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권능이, 기도를 하는데 권능의 옷이 딱 입혀져요. 이때부터 이제 좀 내가 헷갈리는 거죠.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하는 거예요. 권능이 입었는데, 아, 이게 이제 저에게 주는 은혜가 영적인 감흥인 거예요. 이게, 이게 뭐 학문적으로 이게 아니라 나에게 주신 감동 감화라는 게 있잖아요. 말씀도 레마로 오듯이. 저에게 주신 것은 권능이 입혀졌지만 지속적으로 구하라. 그 권능 가운데 있길. 그런데 이제 제가 이제 최근에 조용기 목사님 걸 연구하면서 이분이 어떻게 칠십만 목회를 했나. 여의도 교회가 한참 잘 나갈 때 칠십만이었거든요. 근데 그분 꼭 하신 말씀이 있어요. 내가 한 게 아니다. 이건 주님이 하셨다. 내가 한 게 절대 아닙니다. 이건 주님이 하셨습니다. 하는데 이 권능을 받고 보니 이 영적인 그 은혜가 전혀 다르더라고, 내가 해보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거기에만 멈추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뭘 주시냐면 네가 너의 영성의 끝이 뭐냐? 성령님이, 성령님을 마치 예수님처럼 네가 인격적으로 교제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사역은 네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조용기 목사님이 하시는 게 자신이 하는 게 아니라 성령님이 하시니까 돌파가 되더라. 그래서 성령님을 어떻게 대한다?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시고 의지하는 거예요. 너무나 내가 감사하더라고요. 나는 왜 감사하냐면 우리 선배들이, 우리 한국계 좋은 선배 목사님들이 교단을 초월해서 많이 계시는데 그분들이 걸었던 그 길이 우리에게는 영적인 자산이거든요. 한번 따라했습니다. 성령님을 인정합니다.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성령님을 모십니다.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내가 이렇게 오늘 기도하고 올라오는데 되게 자유로워요. 근데 성령님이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데 우리에게 주시는 큰 은혜를 우리로 하여금 알기를 원하시는데 뭐냐면 바로 권세와 능력을 너희들이 잘 알아서 그 권세 안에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능력이 옷을, 능력의 옷을 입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힘이 아닌 하늘로부터 오는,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힘입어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자, 이 능력은 첫째 조금 봐주세요. 이제 올려주세요. 아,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자, 권세와 능력은 어디로부터 오느냐 할 때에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이 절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그러니까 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권세와 능력을 우리가 알고 이해하고 이것을 받고 이것을 누리고 사는 삶이 되어야 된다 이야기예요. 권세와 능력이 아버지께 있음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에 출애굽기 십오 장 육 절 보면 주님께서 주의 권능으로 원수들을 부수시나이다, 부수시니이다 라고 말씀하는데 사단의 권세를 물리치는데 바로 뭘로요?
예. 주의 권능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힘, 아버지의 힘으로 사단의 권세를 물리칠 수 있는데 우리로 하여금 그 은혜를 부여해 주신 거예요. 자, 그리고 이 권능으로 천지 창조하셨다라고 예레미야 십 장 십이 절 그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런데 이 권세, 이 권능을 그냥 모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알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으로부터 있는 이 권세를 알길 원하신다라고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능력을 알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권세와 능력, 이게 혼재되어서 쓸 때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이번 주 월요일 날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기독교 서점에 가서 한 근 이십 권 정도를 좀 찾아본 것 같아요. 주석들부터 해서 책을 쭉 찾아보면서 어떻게 오늘 전할 건가 할 때에 이 권세와 이 능력을 명확하게 좀 이 정립을 시켜줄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권세라는 것은 뭘 말하냐면 신분을 말해요. 신분. 예, 여러분은 어떤 신분을 갖고 있냐면 여러분은 놀라운 권세적인 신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있다. 이제 권세만 가져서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뭘 가져야 된다? 능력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능력을 받는데 제가 받아보니까 항상 이 성경은 받아봐야 하는 거예요. 저도 이 열두 시간씩 기도하다 보니까 이제 영안이 열려서 딱 보면 영 분별이 되는 거예요. 달리 그런 게 아니라 성령님께서 그냥 부어주셔서 그게 보여지는 거죠. 보면 영 분별이 딱 되는 거죠.
근데 이 권세라는 건, 이 권능이라는 건 제가 받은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시청각 교육이 좀 필요하니까. 소성전에서 기도하는데 권능이 내게 딱 임하는 거예요. 어떻게 임하느냐면 이렇게 임하는 거예요. 머리에서부터 이 등으로 딱 오는데 옷을 입은 것처럼, 마치 내가 옷을 입은 것처럼 저에게 이 권능이 오는데 나 처음에 몰랐죠. 입혀져요. 이 하나님의 능력이. 그래서 제가 여쭤봤죠. 이게 도대체 뭡니까? 여러분 가르치기가 참 힘들어요. 할렐루야. 예. 왜냐하면 다 각인되잖아요. 능력이 위로부터 입혀진다라 그러는데 오늘 보니까 마찬가지예요. 옷을 입는 것처럼 그 능력이 나에게 입혀지는 거예요. 권세만 가지면 되는 것이 아니라 능력이 입혀지는 거죠. 명성훈 박사가 이제 저희 교단 선배인데 그분이 이제 예시를 드는 거예요. 경찰은 예를 들어 경찰이 있어요. 경찰. 경찰이 있는데 어, 경찰이 이건 뭐예요? 국가의 권세를 가진 거죠. 국가로부터 권세를 위임받은 거예요. 근데 권능은 뭐냐? 범죄를 잡을 수 있어요. 범인을 잡는. 근데 범인이 막 칼 들고 왔는데 무술 실력이 막 탁월해가지고 힘도 좋아가지고 검거 잘하는 경찰들이 있어요. 근데 가끔은 경찰들이 도망가 버려요. 왜요? 권능이 없으니까. 영적인 싸움에서 우리가 능력이 없으면 이와 같은 거예요. 사단에게 맨날 쫄려서 사는 거예요. 내가 가끔 그 이야기 한번 했던데 어떤 귀신 들린 여자분이 있어요. 그랬더니 이제 그 나름 교회에서 조금 영적인 분이라는 분이 가가지고 갔더니 네가 권사냐? 기도도 안 하고 막 하면서 막 그 권사의 치부를 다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권사님이 갔다가 하고 창피해라. 그리고 왔어요. 그런데 그 예전에 우리 김자영 권사님 같은 권사님이 계시는데 가가지고 이번에 이제 그 권사님이 갔어요. 그랬더니 귀신이 그 권사님의 치부를 막 하니까 권사님이 그래 나 그렇게 살았다. 그, 그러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그러니까 귀신이 악 소리 지르고 나가더라는 거죠. 그게 뭐가 있으니까? 부족할지라도 권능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권세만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주님은 여러분들이 권능을 가지고 살길 원하는 거예요. 음? 귀신만 보면 막 쫄려가지고 막 가는 게 아니라 이 귀신을 우리가 물리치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 후배 목사님하고 좀 통화하다가 교회가 이 분열에 때문에 힘들다 그래요. 제가 목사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누가복음 오 장의 말씀을 인용해서 가르쳐 줬어요. 교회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틈탄다. 그럴 때 사람의 힘으로 나는 이제 쫓아내려고 했던 성향도 있는데 보이니까 그냥 성령님이 이렇게 딱 영을 보여버리니까 하나님의 사람과 아닌 사람들이 딱 구별되거든요. 그건 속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성령님이 그냥 보여주시니까. 근데 이건 이제 쫓는 건 다른 문제. 그 상담을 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줬죠. 먼저 말씀을 선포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거기 이제 교회가 분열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야기 선포해라. 누가복음 십 장 말씀 십구 절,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분열의 영은 떠나가라. 할렐루야. 선포를 하는 거죠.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의 사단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더럽고 추악한 사단의 권세는 더러운 영은 떠나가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영은 떠나가라. 이렇게 외치면 영적인 세계에서 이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그래서 분열의 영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여러분 축복받기를 원하십니까? 아침에 선포하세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에게는 아브라함의 복이 있다. 아멘. 주님 이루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루어질지어다. 제가 요즘에 건강의 복을 기도하면서 하나님, 모세 선배님께서는 이제 집회 가면 형님께서는 그러면 다 웃는데 아무튼 여기서는 또 할 수가 없고, 우리 집회 가면 그 언니 오빠 형님 그거 하지 말라고 맨날 나한테 지적을 해가지고 하려다가 들어가 버렸네. 근데 아무튼 그래요. 눈도 흐리지 아니하시고 그분은 건강하게 살다 가셨으니 할렐루야.
우리 집사람이 아프면서 죽지 말라고 나한테 막. 그래서 제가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나도 입술을 바꿔야 되겠다고. 모세처럼 강건하게 살다가 하나님 가겠습니다. 여러분 건강의 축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선포하셔야 돼요. 아멘. 선포하셔. 내가 몸이 안 좋은데 계속 여기에 매이면 안 되겠더라고. 내가 안 좋으니까 주님도 손해, 나도 손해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바꿔야 되겠다. 여러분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물질이 너무너무 막혀. 그러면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하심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질의 권능이 이루어질지어다. 머리 안 돌아가면 저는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막 그 기도했죠. 근데 하나님이 지혜를 열어 주시더라고요. 하나님은 말씀대로 역사하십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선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질지어다. 자, 권능. 오늘 우리가 주님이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이 권능은 어떻게 해야 된다? 받아야 된다. 자, 권세와 권능을 이야기했어요. 권세는 신분이다. 권능은 거기에 걸맞는 힘이다. 그래서 우리 같은 경찰이라도 막 겁먹고 이런 게 아니라 경찰 특공대들은 뭐 저기 뭐 다 잡잖아요. 막 날라다니잖아. 그 예전에 제가 백일 경비단하고도 훈련 받았는데 크, 자세가 달라요. 예, 그 대통령 경호하는 팀들하고 우리가 같이 훈련 받았는데 그냥 가만히 있어도 그냥 밀려. 그 기운에 막 손 올리는 것도 우리는 그냥 대충 이렇게 다녀요. 뭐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걔들은 탁 갈 때요, 팔도 쫙 올려가지고 정확한 그 자리에요. 그걸 일주일 내내 연습하더라고. 근데요, 밥 먹으러 갈 때나 어디 갈 때나 탁, 탁 그렇게 가는 거예요. 이미 그 몸 안에가 배어 있더라고요. 특수부대 나와서 그런 몸이 배어 있는 거예요. 그게 이 권능이에요, 권능. 여러분 권능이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면 귀신이 떠나가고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이 권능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위로부터 입히워질 때까지 뭘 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자, 오백 성도가 있었어요. 초대교회에 오백 문도가 있었는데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위로부터 능력이 입히워질 때까지. 너희들이 이제 하나님의 자녀니까 권세를 가졌으니 이제 권능이 임해야 된다. 위로부터 능력이 입히워질 때까지 뭐해라? 이 성에 머물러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주님, 저에게도 능력을 허락해 주옵소서. 그랬더니 교회가 부흥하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거예요. 그 권능이 바울에게 임하니까 바울이 일 차, 이 차, 삼 차 그리고 가택연금 이 년 산, 산 이후에 한 오 년 가까이 선교하다가 그 교회를 강건히 세우잖아요. 본인의 힘으로 안 해요. 능력으로. 본인도 에베소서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있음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늘의 능력이 있습니다. 구하면 주십니다. 베드로에게 임했더니 설교에 삼천 명씩 막 수천 명이 막 돌아오잖아요. 그리고 기도한 즉 낫잖아요. 제가 우리 한국 교회를 이렇게 돌이키면서 기도 중에 성령님이 마음에 감동 감아 주시기를 뭐라고 하시냐면, 한국 교회가 부흥된 거 프로그램으로 된 것이 아니고 너희 교단부터 권능 받아서 그렇게 된 거야. 이 시대에는 왜 한국 교회가 힘이 없어요? 권능이 없어서 그래요. 우리 교회에서부터 폭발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러운 귀신이 떠나가고 문제가 해결되고 힘이 없는 성도가 아니라 능력 있는 성도가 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나타내고 인생이 바뀌어지고 삶을 바꾸고 나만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남도 바꾸는 권세 받은 자로서 능력을 행하는 그런 삶 되길 원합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위로부터 오는 능력은 기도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능력을 받는 우리 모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